네, 지난 일요일 날 저희 이제 어쩌다나비 독서 모임에서 제가 이제 고명환 작가의 책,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베스를 했었는데요. 전체 발표를 했었는데요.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전체 발표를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페이지 20페이지 보면은요, 자신이 정확하게 얼마짜리 사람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라는 질문. 이 질문을 보면은 저는 지난번에 저희가 읽었던 이제 역행자 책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역행자의 2단계 보면은 자신의 정체성 만들기라고 돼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제 내 자신이 얼마짜리인지 가격을 매기긴 힘들겠지만 저 자신에 대해서 정체성을 나는 어떤 어떤 사람이다 라고 만드는 것은 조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지난번에 제가 이제 역행자를 발표할 때 그때는 저 자신을 이제 2025년 말까지 책을 쓸 사람이다 <laughs> 라고 네, 그렇게 정의를 했거든요. 그리고 페이지 65페이지에 보면은요, 내 한계를 안다는 것은 내 그릇의 크기를 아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결국은 이제 자신의 그릇 크기를 아는 것은 결국은 이제 뭐 경험으로 밖에는 이제 알 수 있지 않는가, 결국에는 이제 자신의 그릇 크기를 아는 것은 경험으로 알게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읽었던 또 다른 책 중에 이제 약간 이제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배트를 휘두르면 경험이 되고, 그리고 마침내 홈런을 치는 방법을 익히면 행운을 얻으며 홈런을 날린다라는 말이 있던데요. 결국은 이제 야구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삼진을 두려워하면은 결국 홈런을 치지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삼진이란 게 저희가 살면서 인생을 살면서 이제 비교해 보면은요, 결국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제 자기의 어떤 경험이 있어야 경험으로서 자신의 그릇 크기도 알게 되고, 그리고 그릇 크기를 더 키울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장은 이제 질문이 인생을 변하게 한다라고 해서 아까 질문에 대한 주제입니다. 페이지 보면은 뭐 25페이지, 39페이지, 50페이지, 51페이지, 150페이지 등등 해가지고 굉장히 질문에 대한 이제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결국은 우리가 이제 보통 살면서 남한테 질문을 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질문을 듣는 것도 굉장히 약간 우리는 뭐 알게 모르게 두려워하잖아요. 약간 이거는 왜 두려워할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어떤 이제 정답에 대한 그런 이제 그 두려움, 강박관념, 이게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이제 질문을 받게 되면은 내가 정해진 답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또는 이제 상대방한테 정해진 답을 요구하게 되는데, 결국은 우리 인생에서 정해진 답은 없지 않나요? 그쵸? <laughs> 네.
결국은 정해진 답은 없고 해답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이제 해답이라는 이제 어떤 정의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질문이나 의문을 풀이한 것이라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결국은 이제 해답은 한 가지가 아닌 것으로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인 정답이 아닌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그런 답을 찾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약간 이제 뭔가 질문에 대해서 반드시 정답을 얘기할 필요 없다. 여러 가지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하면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질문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더 이제 내려놓을 수 있지 않나. 약간 내는 정답이 아닌 그냥 여러 가지 내 생각을 얘기하면 되겠다 라고 해답을 얘기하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은 이제 세 번째 주제는 미리미리입니다. 페이지 123페이지에 보면 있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문장을 보면은요, 저는 이 문장 중에 미리미리라는 이제 단어에 조금 이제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사무실에 있는 현수막인데요. 사무실 안에 그것을 하기에 가장 적당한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라고 해서 바로 이제 어떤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지금 미리미리 지금 이제 해야 한다. 약간 이런 의미가 담고 있는 말인데요. 마음먹은 일을 이제 당장 실천하면은 결국은 이제 이 문장에도 나와 있지만은 시간을 지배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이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뭐 지금 해라. 네, 그런 의미가 있듯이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일은 미리미리 지금 바로바로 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장은 이제 밝은 명자입니다. 한자로 밝은 명자를 이제 풀이해 보면은 책에 약간 재밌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보면은 이제 달이 60%, 해가 40%, 어둠이 커야 진정한 밝음이 된다라고 해서 한자의 어떤 달 월자가 크기가 60%인 거고 낮 일자가 크기가 40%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한자를 가지고 이제 풀이한 게 결국은 이제 역경을 뚫고 고난을 이겨내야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역경을 이겨내는 데 있어서 가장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이제 우리에게 힘을 주는 하나가 바로 절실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절실했을 때 내가 하는 소리가 들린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책에 나온 말은 아니고요. 배우 이제 윤여정 씨가 어떤 이제 그 TV 연예 프로에 나와서 인터뷰한 내용을 지금 제가 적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배우 윤여정 씨가 했던 이제 그 영상을 잠깐 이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여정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불공정, 불공평한 것이다. 그래서 서러움이 있다. 하지만 서러움은 내가 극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결국은 이제 절실했을 때 비로소 내가 하는 소리가 들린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약간 절실함이 있어야 어떤 이제 자기가 처한 역경 같은 거를 좀 더 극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역경을 극복하는 방법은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요, 그러니까 오늘에 집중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화면에서도 이런 말을 적어놨거든요. 페이지 58페이지에 있는 말인데요. 내일은 없다. 내일은 다가올 오늘이다. 고로 우리는 오늘 행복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내일이 아닌 오늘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보도록 합시다. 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장은 스스로 결정이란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보면은 거기에 페이지 180페이지에 보면은요, 확신이 없을 때 사람들은 주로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본다라고 돼 있는데요. 책에 있는 내용인데, 왜 사람들이 자꾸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은 뭔가 일을 진행했다가 실패하게 되면은 약간 핑계거리를 찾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제 아니면은 처음부터 자기가 뭔가 일을 진행할 생각이 없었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하기 싫어서 뭔가 이제 주변에서 아, 그거 하지 마라는 답변을 듣기 위해서 약간 그런 핑계거리를 찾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이제 어떤 확신이 없지만 일을 진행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결정을 이렇게 하는데, 결정에 따른 이제 보통 실패를 하잖아요. 뭔가 일을 진행하다가 자기가 결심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실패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아, 나는 그 결심을 잘못했어. 아, 내가 틀렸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사실상 우리가 살면서 잘못된 결정이 있을까요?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게 결정이 틀려서가 아니라 그냥 여러 가지 결정 중에 그냥 다른 결정을 했을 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틀린 결정, 잘못된 결정은 없다. 다만 그냥 다른 결정이 있을 뿐이다 라고 말하면은 조금 더 이제 뭔가 일을 진행하기에 조금 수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남한테 이제 결정을 미루지 말고 그냥 사소한 것이라도 그냥 나 스스로 어떤 결정을 하는 연습, 이거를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래서 지금 화면에도 나왔듯이 사소한 것은 그냥 30초 이내에 그냥 결정하는 연습을 해보자. 이런 연습이 조금 이제 뭔가 우리가 남한테 결정을 미루는 그런 이제 습관에서 벗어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주제는 이제 주도적인 삶인데요. 네, 페이지 196페이지 보면은요, 이런 말이 있어요. <laughs> 네, 시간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아침에 늘 억지로 겨우 일어난다. 알람을 두 번, 세 번 새로 맞춘다. <laughs> 네, 마치 꼭 저를 두고 하는 말 같기도 한데요. 결국은 저도 지금 아침에 이제 새벽 기상을 하면서 이제 미라클 모닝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결국은 이제 저 말고도 저희 이제 독서 모임에 있는 많은 분들이 미라클 모닝을 실천하고 있는데, 아침 하루를 이제 가장 완벽하게 시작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제 미라클 모닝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사람들은 결국은 이제 시간에 끌려다니지 않고 약간 주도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제 주도적으로 사는 삶이란 어떤 삶인가라고 생각해 보면은요, 그냥 게으름하고 그리고 게으르지 않고 그리고 부지런히 사는 사람, 이렇게 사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주도적으로 사는 삶이란 결국은 나의 시간을 어떻게 사는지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에 끌려다니지 않고 시간을 지배하는 삶을 살아보면은 결국 내 삶도 내 스스로 주도적으로 삶을 사는 삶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8장은 이제 부자의 악보입니다. 페이지 217페이지에 보면은요, 피아노를 치려면 악보를 볼 줄 알아야 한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의 악보를 읽을 수 있어야 한다고 해서 김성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에 보면은 경제금융에 대한 지식이 26가지가 나오는데요. 이 이야기가 지금 이제 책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고명환 작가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유튜브를 보면은 경제금융에 대한 지식 26가지를 매일 하루에 하나씩 해서 굉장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아침에도 지금 출근하면서 그 영상을 듣고 왔는데요. 그래서 영상 하나당 시간이 한 3분에서 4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났을 때 이 영상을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전문가가 이야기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쉽게 와닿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9번째 장 이제 독서법. 네, 이제 독서법은 제가 여기에 나오는 내용 중에 페이지 144페이지에 딱 한 줄이면 된다. 저는 이 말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그 가족 모임인 최고나비 독서 모임에서 실제로 일주일 동안 책을 읽고서 그 전까지는 그냥 전체 발표를 시켰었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종이에다가 마음에 드는 한 문장만 적어라. 그리고 한 문장을 왜 적었는지 그 밑에 얘기, 그것까지 같이 적으면은 그걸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라고 해서 실제로 이제 지난주부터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발표하는데 조금 부담이 덜하고 좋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래서 책을 읽고 나서 한 줄만, 자기가 마음에 드는 딱 한 줄만 선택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154페이지에 딱 10쪽씩만 읽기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어쩌다나비에서 발표를 할 때도 다른 분들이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실제로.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서 실제로 이제 지난 일요일부터 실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자기 전에 책 3권을 선정을 해서 자기 전에 한 권당 10쪽씩, 그래서 딱 30분만 읽고 잠을 자자. 그러면은 이제 한 달에 적어도 밤에 자기 전에 읽는 책만으로도 3권 정도는 읽을 수 있겠다. 그리고 제가 아침에 새벽에 읽는 책까지 하게 되면은 한 달에 포함해서 일주일에 4권에서 한 7권? 그래서 제가 한 달에 이제 목표라는 8권까지는 가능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 방법을 지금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laughs> 네, 고명환 작가님이 도서관을 돈서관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매일 아침마다 실제로 뭐 이게 가게가 아닌 이제 도서관으로 이제 출근을 한다고 해요. 새벽에 도서관에 가서 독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출근을 한다고 하는데, 진짜 이런 분들이야말로 하루를 굉장히 성공적으로 시작하는 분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고명환 작가님의 전에 나왔던 이제 지난번에 나왔던 책인데요. 책 읽고 매출이 신이 되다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내용인데요. 한 분야의 책을 100권 이상 읽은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성공할 확률은 매우 높다. 경쟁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책을 읽지 않는 나라에서 태어난 것에 감사해야 한다. 그래서 책을 읽는 여러분들은 굉장히 좋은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경쟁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좀 더 성공할 확률이 <laughs> 더 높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굉장히 감사한 나라입니다. <laughs> 네. 이것으로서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